Ready, set, sing. Ready, set, sing.
Hello, teachers and parents. 오감체험 영어 Sing의 teaching guide 루비입니다. 이 강좌를 찾아온 분들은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영어를 처음 만나서 친구가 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아주 제대로 <laughs> 찾아오셨네요. 그럼 오늘 살펴볼 교재와 노래들, 체험활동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오감으로 체험하는 첫 영어 동요 오채영 Sing에서는 총 일 강부터 육 강까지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볼 강은 일 강 Family입니다. 일 강의 구성은 첫 번째, 교재의 소개, 두 번째, 아이들과 함께 진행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 팁을 드리고요. 세 번째로는 스토리와 노래가 연결되어 있는 우리 오채영 Sing의 특징을 살려서 sing and dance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부가활동할 수 있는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채영 Sing에서는 각 두 편의 main song 스토리와 아이들과 함께 또 직접 체험하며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아주 큰 매력이에요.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실 교재의 주제는 Family, Family입니다. 교재 storybook에서는 Family 주제와 연관된 main song 두 곡이 소개됩니다. 첫 번째 노래는 Finger Family, 두 번째 노래는 Are You Sleeping? 이라는 노래예요. 두 곡 모두 유명한 동요라서 친숙하죠. Activity book에서는 주제와 관련된 다른 두 곡의 노래 또한 소개가 되고요. 다양한 게임과 만들기 활동, 쓰기 활동 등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family와 관련된 노래를 부르고 율동을 하고 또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가족에 대해 익히게 될 거예요. 교재 외에 동영상 수업 세 가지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 루비와 함께 재미나게 배워보는 For Kids, 어린이를 위한 수업도 있고요. 어린이 영어 수업 teacher trainer 루비가 드리는 교사와 학부모를 위한 활용 팁 수업과 함께 교재에 소개된 만들기를, 만들기를 따라해보는 수업도 있습니다. 오채영 Sing 교재의 특징은 노래가 스토리랑 연결이 되어 있어서 아이들과 노래를 익히기 전에 스토리로 먼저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지금부터 Finger Family와 Are You Sleeping의 스토리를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는 가장 심플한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아이들에게 이야기 속에 나오는 캐릭터 책을 책 표지를 통해 미리 알아보고 이야기를 추측해 볼 수 있게 해주세요. 항상 단어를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는 guessing bag 교구나 script box 등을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새로운 단어를 알려주면 아이들이 훨씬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림으로 아이들에게 단어를 알려주었다면 나중에 확장 활동으로 단어 카드를 글씨에 보, 글씨에 보, 이, 글씨가 보이게 보여준 후 아이들이 guessing할 수 있게 해주시는 방법도 효과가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Finger Family를 한번 볼까요? 이 스토리의 핵심은 가족 구성원에 맞게 목소리를 내주는 것이라 생각이 들어요. 아빠가 말해도 같은 목소리로, 엄마가 말하는데도 같은 목소리로 말하면 재미가 덜하겠죠. 또한 아이들과 role play 형식으로 각각의 문장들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책에 나오는 각 캐릭터의 이미지를 나무 젓가락이나 아이스크림바 막대에 붙여서 아이들에게 준 후 노래가 나올 때마다 역할에 맞추어 캐릭터 막대를 들면서 같이 부르는 방법도 있답니다. 두 번째 노래예요. 두 번째 노래 Are You Sleeping을 살펴볼까요? 오, 존이 너무 졸린가 봐요. 계속 자고 있네요. 가족들이 존을 바라보고 있는 그림, 그림 이거 너무 재밌지 않나요? <laughs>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과의 cover page를 보면서 내용을 guess해서 아이들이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게 해주는 역할, 그것이 바로 우리 역할이죠. Are You Sleeping의 경우는 아이들과 노래를 부를 때 softly and loudly, fast and slow를 섞여서 부르면 더욱 재밌습니다. 처음에 존을 깨우기 시작할 때는 softly and slow로 해서 Morning bells are ringing 이 부분이 클라이막스고요. 띵띵동 할 땐 또 작게 이런 식으로 리듬감과 재미를 주면서요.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리자면 Are you sleeping? Are you sleeping? Brother John, Brother John, morning bells are ringing, morning bells are ringing. Ding ding dong, ding ding dong. 스토리텔링이지만 song story이기 때문에 일반 스토리텔링처럼 접근하기보다는요, 조금 더 리드미컬하게 진행하는 것이 포인트인 거 꼭 유념해 주세요. 그리고 아이들이 계속 생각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표현. Can you guess what will happen next? Can you guess what will happen next? 라는 문장을 많이 이용해서요. 아이가 먼저 발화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 꼭 기억해 주세요. 아이들과 스토리 내용을 살펴보았다면 이젠 어떻게 아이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율동을 하는지 한번 알아봐야겠죠. 각 교재마다 각 스토리마다 댄스 영상이 있으니까요. 아이들과 같이 보며 노래와 율동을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이나 부모님들이 꼭 도와주세요. 제일 중요한 점은 아이들과 노래하고 또 아이들과 함께 춤을 추면서 정확한 율동 그리고 율동 안의 의미들을 아이들이 기억하고 노래할 수, 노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요. Finger Family의 경우는 손가락을 이용해서 아이들과 노래를 하게 되는데요. 혹시 brother finger <laughs> 할 때 어떤 손가락을 해야 할지 곤란하지 않으셨어요? Brother finger는 세 번째 손가락만 들어서 표현할 경우 오해를 살 수 있는 제스처가 되잖아요. 손가락을 이렇게 루비 선생님처럼 다 펴고요. 가운데 손가락을 이렇게 흔들어주면서 brother finger, brother finger 이렇게 손가락을 흔들어주는 식으로 표현을 해주세요. Sister finger인 네 번째 손가락은 그 손가락만 아이들이 이렇게 따로 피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도 마찬가지로 같이 brother finger처럼 이렇게 sister finger인 네 번째 손가락을 흔들어 주시면 된답니다. 교재 내용 아닌 song과 스토리, activity book, craft까지 활동을 다 했는데도 우리 아이들하고 좀 더 활동을 더 하고 싶지 않으세요? 지금부터 아이들의 흥미를 지속시킬 수 있는 간단한 몇 가지 확장 수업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해 드려 볼게요. Finger Family Glove. 먼저 손가락 장갑이에요. 이런 손가락 장갑을 보여주시면서 Finger Family의 가족 구성원에 대해 알아보고요. 직접 만들어보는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family 구성의 이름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게 되죠. 또 다른 Finger Family Glove인데요. 손가락 장갑으로도 할 수 있는데 흔히 집에서 구비하고 있는 우리 일회용 비닐 장갑 있으시잖아요. 일회용 비닐 장갑을 이용하여서 그 위에 네임펜으로 가족의 얼굴을 같이 그려보다, 같이 그려보거나 어, 노래를 부르고 또 단어를 같이 한번 아이들과 함께 발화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방법도 아이들과 재미있고 쉽게 활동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번에는 Finger Family Drawing인데요. 교사와 학부모님의 손을 먼저 아이들한테 보여주시면서 스케치북 있잖아요. 스케치북에 손가락을 대고 그려보면서 각 단어와 노래를 불러본 다음에 아이들의 손을 직접 스케치북 위에 그려보면서 노래를 부르고 단어를 발화하는 이런 확장 활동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Character Finger Family. 우리 아이들 성향마다 좋아하는 캐릭터 다 틀리잖아요. 어떤 친구들은 동물들을 좋아하고 어떤 친구들은 공룡도 좋아하고 어떤 친구들은 공주들, 또 어떤 친구들은 왕자님들을 좋아해요. 와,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들이 공룡의 종류에 대해서도 엄청 많이 알고 있고 공룡을 엄청 많이 좋아하고 있다면 공룡 캐릭터를 가지고 우리가 Finger Family를 만들 수도 있어요. 또는 여자친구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공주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렇다면 백설공주나 신데렐라, 인어공주 등 공주 캐릭터 등으로 만들어 볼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family에 관한 main song 두 가지 노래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아이들한테 오감체험 영어 sing을 통해서 즐거운 자극을 주고 또는 즐거워하는 반응들이 나오도록 우리 선생님들과 그리고 부모님들에게 이 teaching guide 루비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eady, set, sing. Ready, set, sing.